안녕하세요. 자유우파 40대입니다. 요즘 많이 힘드시죠? 지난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탄핵 인용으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좌절했던 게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이틀 만에 윤 어게인이라는 희망의 어젠다가 나오면서 죽어있던 자유우파들의 심장에 심폐소생술이 된 것 같았습니다. 자유대학 청년들을 중심으로 했던 윤 어게인 행진 또한 매우 긍정적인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윤 어게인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목하는 대선 후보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직 윤석열, only 윤, 우리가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진짜 윤석열 대통령께서 다시 이번 대선판에 후보로 나오시도록 하는 것이 윤 어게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게 가능해? 법적으로 안 된다던데. 우리는 지금껏 저들이 준비한 사망한 법치주의라는 링 위에서 연달아 두 번의 대통령 탄핵을 맞았습니다. 아직도 법치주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통령 국민변호인단 배의철 변호사가 전한 대통령의 전언에 따르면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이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전혀 모르는 헌법재판관들이 1650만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위법 재판으로 끌어내렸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정령 헌법재판관들이라면 대한민국 법치주의는 사망을 고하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그토록 따르던 대통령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법치주의는 사망했다고요. 그런데 다시 사망한 법치주의라는 링 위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목하신 대선 후보를 올리는 것이 윤 어게인입니까? 그렇게 부정선거도 이겨내고 대선에서 승리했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저들은 분명 다시 탄핵합니다. 이걸 반복하고 싶으신가요? 저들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부터 이유도 없이 탄핵한다고 노래를 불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저들은 자신들의 계획대로 불법 탄핵을 이뤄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더군요. 내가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고 하면 저렇게 하는 게 윤 어게인 정신인가? 아니요. 지금 윤 어게인은 국민의 뜻에 따라 자연인 윤석열을 다시 대선판에 나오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또 생각나겠죠? 그게 가능해? 법적으로 안 된다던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사망했습니다. 언제까지 과거에 찬란했던 대한민국의 노을 속에 갇혀서 생각하실 건가요? 해는 졌고 밤은 왔습니다. 윤 어게인의 plan B는 없습니다. 구독자분께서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화살이 두 개면 첫 번째 화살은 과녁을 벗어난다. 아직도 대통령께서 직접 출마하시지 못한다면 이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윤 어게인은 오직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판에 올라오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말로 노래로 목숨 바쳐 나라를 살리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법 뒤에 숨어서 나를 보호한 채로 윤 어게인 아무리 외쳐도 이뤄지지 않습니다. 저들은 불법으로 탄핵소추하고 불법으로 심리했고 불법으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왜 분노하지 않고 좌절만 하십니까? 탄핵 반대를 외쳤던 수많은 사람들 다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서초동 사저 앞에 낮밤 내내 10명도 되지 않는 분들이 윤 어게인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여주십시오. 대통령을 무소속으로 출마하도록 하고 국민의힘 최종 경선에서 한 명 만들어지면 윤석열 후보와 단일화하도록 합시다. 이쯤 되면 또 생각나겠죠. 그게 가능해? 법적으로 안 된다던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의 뜻을 수용하지 않은 채로 대선은 없습니다. 국민 저항권이요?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 실질적인 압력을 행사합시다. 이를 위한 첫 단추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다시 대선 후보로 앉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야 무관심층에게 윤 어게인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이 죽어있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의와 보은, 이것은 우리에게 잊혀지면 안 될 중요한 가치입니다. 감사합니다.